This corner is called the Compass of Success, where we invite Atomy mentors who are here with us today. If you are someone with big dreams of success, this is a time to pay real good attention.
Okay, let's find out who our special guests are today. Please come out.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두 분이 함께 이렇게 special guest로 나와주셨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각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beautiful, wonderful pineapple. 안녕하세요. 임페리얼 마스터 이덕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타마스터 이대용 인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두 분이 함께 나오셨는데요. 왜 오늘 방송 보시면서 두 분이 함께 나오셨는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나오신 데 다 이유가 있으시겠죠?
네, 요 옆에 임페리얼 마스터 분께서는 개인적으로 저희 옆집에 사시는 저희 아버지 되십니다. <laughs>
네, 앞서 온택트 토크에서도 우리 그 대만에서 애터미 사업자 가족분들께서 함께 나와주셨는데요. 또 이렇게 special guest로 애터미를 함께하고 계신 가족분들이 나와주셨습니다.
와, 아버지와 아들이 같은 일을 하고 있다면 서로 잘 이해해 줄 수 있으니까 더욱 사이가 좋으시겠어요.
네.
어떠십니까? 진짜 좋으세요?
<laughs> 아니, 사실 우리 아들은 내가 애터미 사업하는 거를 엄청 반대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17년간 5번 망하는 과정에서 우리 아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내가 애터미 사업을 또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해주지 않았죠.
지금 모습으로는 사이가 나빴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데요. <laughs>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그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좋은 거라 그러면서 하셨는데 어렸을 때는 이제 좋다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그게 점점 커가면서 집이 비닐하우스로 바뀌게 되고 수능 끝나고 하는데 집이 비닐하우스로 바뀌어 있어서 정말 깜짝 놀랐고 아르바이트를 아침부터 새벽까지 해서 이렇게 모아서 등록금을 모으면 어느 날 그거 잠깐만 빌려달라 그러고 이제 다른 네트워크 하시는데 써버리시고 뭐 제가 갖고 있던 차도 그냥 다 팔아버리시고 허락도 안 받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애터미 하신다 그랬을 때는 아 정말 조금 정신이 이상하신 게 아닌가, 왜 이 세상에 직업이 많은데 왜 네트워크 마케팅만 하지 하고 지금은 이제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신 저희 고모시죠. 이혜정 임페리얼 마스터님과 함께 뭐 가족 동의서를 받으러 다녔어요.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려고.
아, 그래요?
근데 어머니가 동의를 안 해주셔서 이렇게 실패했죠. <laughs>
그 자식들이 나로 인해서 고생하니까 마음은 진짜 아프지만 나는 오로지 네트워크밖에 <laughs> 모르니까. <laughs> 어쩌면 내가 진짜 빨리 성공한 이유는 그런 절박함, 간절함이 나를 그렇게 빨리 정상에 서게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제가 나중에 나를 정신병원에 집어넣으려고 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도 잠깐 서운한 건 있었지만 나는 내가 5, 6번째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하고 소중했기 때문에 사실 반대 같은 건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성공하면 뭔가 보여주겠다 그런 <laughs> 생각만 했었지 반대는 신경 쓴 적 없어요.
그래서 그 후에 어떻게 되셨어요?
애터미를 만났기 때문에 인생 역전의 기회를 또 한번 잡은 거죠.
차 이런 것들은 다 갚아주시고 다 하셨나요?
결국에 그 차가 이제 뭐 외국에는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에는 이제 그 대포차라고 아주 나쁜 <laughs> 그런 게 있어요.
네네.
제 차가 명의는 제 명의로 돼 있는데 이게 돌아다니면서 자꾸 저한테 벌금이 날라오니까 와, 근데 그거를 영원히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아버지가 애터미에서 성공하셔서 정말 이제 좋은 변호사님 해주셔서 그 차도 나중에 다 찾고 지금은 이제 뭐 그냥 그 벤츠 평범하게 벤츠한테 끌고 다니느라 해서
평범하게. 평범하게.
와, <laughs> 평범하게?
<laughs> 저도 벤츠 한 대 있으면 참
네.
<laughs> 저도요.
좋겠는데요. 네네.
그 돈도 주시고 더 이상은 뭐 원망할 수가 없죠.
네, 평범한 차.
<laughs> 다 잊어버렸습니다.
네.
그렇게 싫어했던 애터미를 결국에 아드님도 같이 하게 됐네요.
네, 처음에 이제 아버지가 애터미를 센터를 내셨다고 그러셨어요. 종로에 아주 큰 사무실을 얻으셨다 그랬는데 그게 너무 충격이었던 게 뭐냐면 저희 그때 집도 없었어요. 근데 센터를 먼저 얻으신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전화를 해서 아버지한테 막 따졌죠. 17년 반 동안 망하시고 다시는 네트워크 안 하신다 그랬는데 어떻게 이런 센터를 얻냐, 우리 집도 없지 않냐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러시는 거예요. 그거는 다른 회사 얘기고 애터미가 나쁘다는 거를 네가 이유를 한 가지만 대면은 내가 그만둘게 그러시는 거예요. 그게 너무 화가 나기도 하고, 아, 그럼 내가 반드시 이 회사가 나쁘다라는 거를 찾아내서 그만두게 하겠다라고 해서 알아보다가 어느 순간에 제가 애터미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아드님께서 사업 반대하시려고 정말 열심히 <laughs> 10개월 동안 준비하셨다는데 불안하시지는 않으셨나요?
저는 사실 제가 17년간 망하면서 진짜 간절한 소원이 진짜 좋은 물건을 싸게 파는 회사가 있으면 좋겠다. 또 가입비 월간 유지가 없는 회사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갖고 포기를 했는데 세미나에 가서 회장님 강의를 듣는데 회장님께서 응? 나는 신용불량자다 하는 말을 듣고, 야, 신용불량자가 세계 최초로 가입비를 월간유지를 없앴다고? 그러면 진짜 이분은 앞으로 절대로 가입비를 만들고 월간유지를 만들고 물건값을 올리는 일은 절대로 없을 거다. 그런 확신을 갖고 그날 사표를 쓰고 다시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들이 뭐 그 반대에 대한 이유를 찾는다?
그래요?
그런 거 뭐 신경도 안 썼죠.
무조건 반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그동안 했던 회사도 문제가 있었고 제품 가격도 항상 올렸고 보상 플랜도 말도 안 되는 보상 플랜이었고 너무 많은 가입비나 그런 월간 유지비나 그런 걸 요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있었어요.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는 걸리겠지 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10개월 동안 알아보면서 놀란 게 뭐냐면, 물론 인터넷에 애터미가 그 당시에 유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정보가 없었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하고 계셨던 그 종로센터 그 5층이 완전히 그 다단계 건물처럼 생긴 낡은 빌딩이에요. 그런데 치약이 떨어졌다고 거기까지 살아오는 사람들을 보고 제가 굉장히 좀 충격에 빠졌죠. 물어봤어요. 치약을 왜 20개씩 사가시냐고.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같이 나눠 쓰자고 주문하셨다 그러면서 약수통, 뭐라 그러죠? 카트 있죠. 그거를 끌고 오셔가지고 싣고 가는 사람들 보면서 아, 이게 좀 틀린 회사인가 보다라고 좀 알았었죠. 게다가 또 항상 그 아버지를 갖다가 다단계 한다고 미워하셨던 어머니마저도 이 회사 제품은 조금 나쁜 것 같지 않으니까 좀 기다려보라고, 아버지 너무 반대하지 말라고 하는 걸 보면서 조금 충격을 받았었어요.
사실 아버님 반박하기 위해서 <laughs> 10개월 동안 애터미를 열심히 공부하시게 된 건데요.
네.
그럼 그때 본격적으로 애터미 시작하게 되신 건가요?
아니요, 그때는 제가 다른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그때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았었어요.
아, 원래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원래 영화기획사에서 프로듀서가 되고 싶어서 예, 영화 제작사에서 계속 영화 찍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
제가 일했었던 그 영화판이 워낙에 최저시급이다 보니까 보통 한 달에 한 20만 원 정도 벌거든요.
네.
그 영화인 한 명이 그 뉴스에 나온 거예요. 좋은 내용으로 나왔던 게 아니고 안 좋은 내용으로 나왔어요. 그 무슨 일이었었냐면 시나리오 작가분이셨는데 그분이 일이 없으셔가지고 명절에 굶어 죽으신 거예요. 진짜로. 우리 이제 아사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2000년도에 아사를 하는 사람이 있다니 하고 그 뉴스를 봤는데 제가 아는 분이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속해 있던 그 그룹이, 그 영화라는 직업이 나를 이렇게 굶겨 죽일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약간 좀 위기감도 들고 책임감도 들더라고요. 그냥 이제 뭐 비전이 아니었어요. 저는 아버지랑 좀 다른 게 비전을 느껴서 했던 게 아니라 옆에서 아버지가 돈 버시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이 제품 좋고 싸다고 사러 이렇게 오시니까 아, 해야겠다 일단 이거라도. 그렇게 해서 저는 시작을 했죠.
네.
진짜 그 20만, 월 20만 원 일을 하면서 걔가 진짜 그 영화 일이 굉장히 그 열악해요.
막 밤새 졸린데도 막 지방을 왔다 갔다 하고 또 촬영 장소 섭외하고 하는 걸 다 했는데도 진짜 그 박봉에 그렇게 하는 걸 봐도 내가 해줄 게 없잖아요. 오히려 그 돈을 또 내가 닦아 썼으니까 <laughs> 그 마음은 이게 표현할 수가 없죠.
정말 이렇게 많은 우여곡절 끝에 이대용 스타마스터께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정말 애터미 사업에 뛰어드신 거잖아요. 아버지께서 임페리얼 마스터이시라서 좀 많은 혜택을 좀 보신 부분도 혹시 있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오해를 하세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미 다 만들어줘서 나왔을 거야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지금 이혜정 임페리얼 마스터 고모 되시잖아요.
네. 네네네.
그 밑으로 가려고 그랬었어요. 고모랑 저랑 아버지를 찾아가가지고 저 이렇게 옮길게요. 저 이렇게 혼자 따로 떨어져 있었잖아요. 그랬더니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야, 그럼 내가 그런 이제 가족적인 인맥이나 이런 게 가진 게 없는 사람도 다 성공할 수 있다 그러는데 거짓말이 되는 거잖아.
네. 네네.
근데 애터미가 진짜로 배울 게 많고 너가 거기서 혼자 해도 많이 배우면서 성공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해, 그러신 거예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자녀를 사업을 시킬지 모르지만 나는 앞으로 아버지 때문에 성공했다는 얘기는 절대로 듣지 마라.
그렇죠.
이유는 딱 있어요. 나는 네트워크를 오래 해봤기 때문에 네트워크의 목표는 보상보다는 인정이거든요. 인정과 보상이에요. 일단은 내 파트너로부터 인정을 받고 사랑받는, 존경받는 스폰서가 되는 게 더 우선이다. 그리고 몇 번 실패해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나는 왜? 애터미에서 뭐 누가 힘들다 그러면 야, 너 몇 년 했어? 난 17년간 꽝 치고도 와서 했는데 지금도 안 늦었다.
네.
지금도 또 우리 아들도 마찬가지예요. 충분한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오케이?
그 리더십을 갖고 끌고 가는 거를 그 파트너를 위해서 조금 배려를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사업을 하다 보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기존에 제가 세상 속에서 알고 있었던 그런 잣대를 들이대는 거죠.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을 먼저 이렇게 이끌고 그 다음에 못하는 사람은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아버지는 좀 그게 아니고 이 사업에 잘 적응을 못 하시는 그런 약한 위치에 있는 분들을 더 많이 배려를 해야 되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저한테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초기에 제가 고생한 거는 그런 걸 잘 이해를 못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에 대한 철학, CEO의 마인드, 회사의 방향 같은 걸 제가 이해를 잘 못하고 기존 직장에서 하던 대로 일을 하니까 너무 고생을 많이 했었었죠. 그런 좋은 충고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정말 애터미 수많은 장점들이 있으시잖아요. 그 수많은 장점들 중에 정말 딱 하나, 이건 정말 애터미에서 가장 큰 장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먼저 이대용 스타마스터께서 먼저 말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사실 애터미 만나고 두 달 차부터 너무 행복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영화판에서 한 달에 20만 원씩을 벌었었잖아요. 근데 제가 유일하게 첫 달에만 애터미에서 이제 수당을 못 받고 그 다음부터는 다 20만 원 이상은 벌었어요, 매달. 그러니까 와, 이거 너무 영화판에서 일했던 것만큼 일을 안 하더라도 진짜 내가 대학교에서 영화 전공을 그렇게 공부를 하지 않아도 그 다음에 가입비도 없고 월간 유지도 없고 정말 영화만 하다 온 나한테 내가 이렇게 시작을 하더라도 아무 조건도 안 따지고 저한테 그런 수당을 받게끔 해줬거든요. 이 회사 제품이 좋고 싸다라는 걸 그냥 알리기만 하더라도 어느 분께서 보시면은 그게 야, 첫 달에 20만 원 번 게 뭐 많이 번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게 11년 전에 그렇게 벌었던 게 지난달이죠. 지난달에 그 소득을 신고한 게 1억 5천 정도가 돼요.
오.
벌써 그렇게 됐는데 저는 사실 아까도 아버지께서 얘기하셨지만 대학교 졸업을 못했어요. 결국에 아버지가 대학교 등록금을 가져가시는 바람에.
등록금을 제가 갈취하는 바람에.
<laughs> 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지금 대한민국의 고졸로 제가 리더스 클럽이 들어간 지가 한 4년 전, 5년 전이니까 제가 한 그 애터미 한 지 한 5, 6년 만에 그 연봉 1억이 넘었다는 얘기죠.
어. 네. 네, 네.
고졸이 5, 6년 만에 연봉 1억을 넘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 수당이 줄지 않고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런 것만 하더라도 애터미의 장점은 그러니까 모든 사람한테 이게 기회가 평등하다라는 거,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모든 사람들에게 평등한 애터미.
예, 똑같은 기회를 준다라는 거죠.
네, 네. 이덕우 임페리얼 마스터님께서는.
진짜 우리 사업자들이 잘 모르는 부분이 모든 시스템을 회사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건 진짜 대단한 비전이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한국만 놓고 해도 전국에서 같은 시간에 우리가 success를 했었잖아요. One day를 했었고. 근데 글로벌 전체가 뭐 다음 달 success도 마찬가지지만 다 같이 똑같은 시간에 이 시스템 속에 있는 거거든요.
네.
그 회사가 모든 시스템을 가지고 하나로 간다는 거.
네, 네.
그건 진짜 엄청난 그 힘이 되고, 진짜 우리가 맘만 먹으면 성공 못하면 진짜 기적인 그런 사업을 아주 소중한 기회를 잡은 걸 아시고 진짜 그 앞만 보고 그냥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손주가 제가 알기로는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 애터미 사업을 앞으로 또 손주에게 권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할아버지로서.
네. 제가 원래 우리 손자의 이름을 그 2단계라고 줬어요.
2단계.
2단계. 왜냐하면 1단계, 2단계. 그죠? 그리고 3대까지 수당을 주니까 내가 항상 농담처럼 내가 우리 아들이, 손자가 그 회원에 등록이 되고 걔가 성공하는 걸 보고 죽고 싶다.
네네. 네. 네.
물론 가업을 이어야 되니까 당연히 애터미 임페리얼이 돼야죠.
네, 네.
그래서 나는 말을 하기 시작하면 애터미부터 배우게 하고 다단 계란말을 가르치겠다.
네.
<laughs> 그랬는데 우리 와이프가 난리가 나가지고 <laughs> 이름이 바뀌었어.
네.
되게 싫어해요. 다행히 어머니께서 그냥 평범한 이름으로 해라. 그냥 그 영민이라고 줬어요. 그것도
이영민.
아,
네.
어머니께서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 그래서 영민이라고 이렇게 졌는데, 뭐 보통 주변에서는 영민도 너무 평범한 이름 아니냐 그러는데 단계보다는 낫잖아요.
너무 멋진 이름이네요. 네네.
<laughs> 너무 다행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네.
굉장히 평범해 보입니다. 네. 정말 온 가족이 애터미인이시잖아요. 온 가족이.
그렇죠.
명절이나 뭐 이럴 때 모이시면 주로 어떤 이야기들 나누세요?
아니, 우리는 뭐 사위도, 우리 딸도 애터미 샤론 로즈 마스터고, 고모는 뭐 임페리얼이고 그래서 모이면 맨 애터미 얘기만 하다 끝나.
그러니까요. 네, 네. 네네.
게다가 이게 집이 좀 멀면 상관이 없어요.
네.
근데 집이 농담이 아니고 그 아버지가 제일 높은 층에 살아요.
네네.
그것도 좋은 집에 사시죠.
네네.
근데 32층에 사시는데 고모 집이 바로 30층이에요. 같은 동에. 평상시에도 애터미 얘기를 많이 하는데 명절이 되면 이제 더 심해지는 거죠. 이게. 좀 애터미 얘기를 안 하고 조금 이제 다른 얘기를 하면 안 되냐 그래서 조금만 다른 얘기 하다 보면 금방 또 애터미 얘기로 돌아와요.
<laughs> 다시 돌아가고.
너무 그게 재밌으니까 애터미가.
아, 네네네.
그러니까 나에게 애터미란 운명이다. 사실 제가 17년간 그렇게 큰 소리 치면서 진짜 끝까지 전 당당했어요. 그 마지막으로 내가 더 이상 네트워크에서 내가 성공할 수 없다 그런 결론을 내리고 그거를 포기했을 때 진짜 그 심정은 말로 할 수 없죠. 그런데 애터미를 만나면서 그 지나간 17년의 모든 일들이 나를 성숙시키고 애터미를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라고 저는 결론을 쳤어요. 애터미와 나는 17년이라는 <laughs> 세월을 두고 만난 운명적인 만남이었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애터미란 어머니의 기도다. 저희가 11년 전에 좋은 집에서 못 살고 가난하고 빚이 많았던 거, 이거는 사실은 애터미가 아니고 다른 도구여도 얼마든지 이거는 해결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다른 직장에서 열심히 산다고만 하면. 근데 제가 11년 동안 지켜봐온 애터미는 이 회사는 거기에서만 멈추는 게 아니라 저의 뭔가 잘못된 부분들을 참 많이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머니가 기도하시는 거 한번 보시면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거든요. 가족하고 가족들에 대해서 항상 기도를 하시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만 많이 버는 게 원하는 게 아니라 가정의 행복, 그다음에 주변 파트너들하고 잘 지내는 거, 인문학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저는 애터미를 만나서 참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돈만 많이 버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적인 거, 제가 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상처 같은 거, 그런 거를 다 치유하게끔 이런 시스템이 좀 잘 짜여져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전 세계에서 지금 이 쇼를 보고 계신데요. 전 세계 지금 현재 회원분들도 계시지만 앞으로 회원이 되실 분들을 위해 해외에 계신 여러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뭐 드릴 말씀은 진짜 많지만 간단간단하게 한 세 마디를 드리면, 가장 처음은 불광불급, 미치면 미치고 안 미치면 못 미친다. 우리 회장님께서 진짜 우리 사업은 미친 사람만이 진짜 내 목표에 미칠 수가 있어요. 왜냐, 미친 사람은 어떤 거절이나 좌절이나 그런 걸 느끼지 못해요. 오로지 목표를 내가 성취할 수 있다는 신념만 갖고 가니까. 두 번째는 좋은 나무가 되라. 그 좋은 나무가 되면 좋은 열매는 저절로 열리니까. 그러니까 우리 얘기한 우리 시스템 성공의 8단계 에이코아를 지키는 그런 내가 리더가 되려고 노력하다 보면 내 파트너도 복제가 돼서 그런 훌륭한 리더가 돼 나간다.
네.
또 세 번째는 Driving that fire, 즉 맨 밑에 항상 가 있어라. 많은 사람들이 조금만 성취하면 파트너들을 지시해요. 네? 상담만 하려고 그러고.
네, 네.
그게 아니라 지금 같은 코로나 상황이라면 더구나 더욱이 맨 밑에 내 줄의 맨 끝에 있는 사람을 후원하는 거. 그래서 거기 파이어, 밑불을 질러야 그 위에는 쫙 불타오르면서 쫙 퍼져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월 5,000대 매일매일 5천만 포인트, 5천만 포인트 맞는 날까지 항상 맨 밑에 내려가서 직접 뛰는 그런 리더가 되신다면, 그게 또 복제가 돼 나간다면 여러분들은 큰 성공자가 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대용 스타마스터님께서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해외 파트너 사장님들이 참 많은데요. 오늘 여기 촬영 오면서도 또 물어보세요. 해외는 한국하고 다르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고 여쭤보시는데, 저는 그 애터미처럼 그 위대한 기업의 반열에 올라온 회사들은 제품도 중요하지만 그 CEO의 마인드하고 철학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우리가 해외에 보면은 그 위대한 기업이라 그러면 뭐 애플, 고인이 되셨지만 아직도 스티브 잡스 얘기를 많이 하죠. 뭐 페이스북 얘기하면은 마크 저커버그 말씀 많이 하시고요. 뭐 테슬라, 일론 머스크 얘기 많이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뭐 MS만 하더라도 마이크로소프트만 하더라도 은퇴했는데도 지금 계속 빌 게이츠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이 회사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이 애터미를 만약에 제대로 알아보시고 제대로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아무리 본인이 대단한 사람이고 능력이 뛰어나다 그래도 그 이전에 했던 그 방식 말고 이 회사의 박한길 CEO, 이 회사를 창업하신 그분의 일단 마인드하고 철학에 관련되어 있는 거를 좀 공부를 하신 다음에 사업의 방향을 거기 맞추신다 그러면 훨씬 더 빨리 진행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그렇게 조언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와.
네, 엄청 좋네요.
<laughs> 정말 멋진 말씀이십니다.
Very good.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내가 그 17년간 어두운 시절에도 밝게 커준 아들이 진짜 고맙고 <laughs> 그 영화 제작이라든가 뭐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내가 충분히 도와주겠고 또 앞으로 나머지 저와 함께 진짜 멋진 라이프스타일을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열심히 듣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좋네요.
또 이대영 스타마스터님께서 평소에 아버지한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셨던데요. 어떤 말씀 해주실까요?
저는 이제 평상시에 아버지한테 좀 쌓인 게 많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좀 며칠 전에 사실은 몰래 미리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버지, 아들 대용입니다. 매일 옆집에서 보는데 이렇게 영상 편지를 남기려고 그러니까 되게 쑥스럽네요. 어느덧 아버지가 애터미를 가지고 저희 집에 오신 지 10년이 흘렀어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저희 집이 없어서 교회 장로님이 빌려주신 소축사 비닐하우스를 개조해서 살고 있었고, 제가 아르바이트에서 본 등록금하고 차를 아버지가 네트워크 사업 하신다고 다 써버리는 바람에 저랑도 많이 싸우고 집 생활고 때문에도 많이 힘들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여러 사회단체에 저희가 기부도 하고 사회공헌도 하고 있다는 게 참 애터미가 준 기적인 것 같아요. 또 아버지, 혹시 저희 가족이 생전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간 게 어딘지 아세요? 바로 아버지가 스타마스터로 승급했던 그 발리 여행지였어요. 그리고 재작년에 미국 알래스카 크루즈 여행을 갈 때는 손자, 손녀, 제 아들, 딸들이죠. 더 늘어난 가족을 함께 다 데리고 환상적인 여행을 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제일 기쁜 게 아버지, 고모, 저, 여동생 모두 애터미에서 어마어마한 연봉을 받고 있는 이런 성공자가 됐어요. 그래서 요새 생각을 정말 많이 하는 게 11년 전 제가 아버지를 말리려고 종로센터를 찾아가서 제가 굉장히 심한 말도 많이 하고 상처되는 말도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가 한 번도 화를 내시거나 뭐라고 했던 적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냥 그 모지른 말을 다 인정하시면서 그래도 애터미는 다르다고 성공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계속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가족들의 심한 말들을 다 꿋꿋하게 이겨내시고 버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직 그 하고 싶은 일, 못다 이룬 꿈이 있으셔서 이제는 마음껏 즐기고 싶다 그러셨는데 가족들이 이제 든든하게 옆에서 응원을 해드릴 테니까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 못다 이루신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늘 감사하고요. 죄송스럽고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아들의 영상 편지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눈물 나는 걸 참았어. 사나이답게.
저도 그냥 제가 찍었는데요. 근데 눈물 나네요. <laughs>
정말 두 분께서 진심으로 서로 사랑하고 아끼시는 마음이 느껴져서 정말 감동스럽고 앞으로도 두 분 정말 애터미에서 멋지게 동행해 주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I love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kay, Global Atomians, we hope you all had a wonderful time with us today.
Please access the QR code or the link provided after the show to leave your feedbacks and answers to the pop quiz.
Yes, we look forward to all of your participation.
Atomy World Success Show will be back next time with even more fun and valuable content.
Okay, like we always wrap up this show with a slogan like this. Would you lead us away, please?
제가 먼저 외치면 따라서 외쳐주세요. 애터미 One Vision Project!
Atomy One Vision Project!
Atomy One Vision Project!